네, 4월의 첫날 Always 화요 초대석 주인공은 남궁옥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거 그나저나 이 큰일 났습니다. 예, 목소리가
그니깐요. 태기를 잘못했어요. <laughs>
그러게요. 엊그제까지도 계속 저희랑 소통하면서 오늘 라이브 뭐 할지 뭐 막 연말 소통하고 그랬는데 오늘 좀 예, 좀 몸 상태가 정말 많이 안 좋으셔서 나와 주신 것만으로 정말 감사해요.
괜찮았는데 갑자기. 네네네네. 정말 아쉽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 실려왔어요, 거의.
<laughs>
진짜 응급실 갈 뻔한 상황이었어요.
예.
아까 오전에.
네.
그래도 살아왔습니다.
하여튼 너무 고맙습니다. 일단 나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은 오늘 저기 거듭 말씀드리지만 움직이는 것 자체가 힘드신 상황이셨는데 정말 감사드려요.
네네네네.
8787번으로 저 83학번인데요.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좋아해요.
83년도 노래예요, 그게.
예.
<laughs>
고등학교 시절에부터 해가지고 정말 전 팬이었습니다. 그러셨네요. 0632님도 아이고 감기 조심하세요. 아프지 마세요. 그러셨는데 네, 또 막 체하시기까지 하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그러니깐요. 네. 맞아요. 아, 제가 진짜 몇십 년 동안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오전부터가.
그러셨다면서요. 예.
네네네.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실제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하신 건 한 번 정도 있었고요.
네.
다른 뭐 경조사라든지 인사드린 게 몇 번 있었지만 목소리 이렇게 하시는 거 처음 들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처음이에요. 방송 이렇게 하기.
예, 진짜로.
정말 오늘 잊지 못할 날입니다.
<laughs> 또 저희 진짜 그러게 보면 또 특별하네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laughs> 뭐 음악이야. 저희 또 CD로 또 플레이 시켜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럼요. 아까도 말씀하신 음원이 훨씬 더 나아요.
<laughs>
<laughs>
자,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늘이야 좀 뭐 상태가 안 좋으시지만은 최근에.
네네네. 저는 사실 요즘에 가수들이 트로트 가수들은 엄청 바삐 지내지만 우리 7080 세대들은 조금 많이 한가하잖아요. 그래서 작년 12월 9일에 음원을 발표하고 그다음에 12월 23일에 CD를 냈어요.
네네. 네네.
왜냐면 요즘엔 다 USB로 듣지만 저는 그냥 CD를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CD 그런 거 하느라고 네, 그냥 사람들 드리고 계속 택배로 보내드리고 막 그러고 있어요.
또 계속 바쁘셨겠네요. 네네. 네네네.
네.
아, 그러면은 자켓 그 표지에 글씨나 이런 것도 직접 하시죠?
네네. 네, 제가 다 썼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 함춘호가 기타 치고 저 이광조가 노래하고를 예, 그 당시에 이제 광조 형님한테 그걸 이제 받으면서 이거 옥분이가 쓴 거야.
네. 네. 아, 그때도 제가 썼죠. 네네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래요?
<laughs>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그 전에도 또 한 적이 있고요.
예.
이번에 또 혜은이 언니 거 물비늘이라고 그것도 지금 써드렸어요.
그것도 써드렸어요?
네.
언제부터 그걸 하셨어요? 진짜.
저는 캘리그라피라는 거가 구체화되기 전부터 글씨, 우리 학교 다닐 때 궤도 같은 거 하잖아요.
예.
그때부터 조금 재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냥 카드 살 시간이 없어갖고 그냥 우연히 그냥 그 붓으로다가 막 뭐죠 이렇게 부채, 여름 부채에다가 막 해갖고 그거를 축하 그거를 했어요.
네네. 예. 네네.
아, 이거 참 좋은 것 같다.
네. 네.
그래갖고 제가 그 뒤부터 계속 열심히 사람들한테 봉투 같은 거 만들어주고 좋은 날 결혼 축하합니다 뭐 이런 거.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제 주변 분들은 다 받으셨죠. 많이 받으셨어.
어.
사실 어저께 배칠수 씨 것도 제가 해가지고 올라 그랬었어요.
아이.
근데 컨디션이 이래갖고 제가 못했어요. 다음번엔 꼭 갖고 올게요.
그럼 다시 해야죠 이제.
네, 그래야죠.
좀 여름쯤에 해가지고 이제 다시 시간 잡아가지고 해야 되겠죠.
그래야죠, 그래야죠. 네네네, 네네네.
아, 야생화님이 말씀 나누는 가운데 어머 옥분 씨 반가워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칠수 씨 뗐지 쉬시게 해드려야 되는데 다음에 모시면 될 것을. 그래서 아니
아유, 방송이라는 게 어떤 저 몸이 부서져도 책임감이죠.
죄송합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라이브를 못 보내드려서 아쉽지만은 또 이해를 해주시니까 네, 다행이죠.
예. 네네네. 그러게 아 정말 고맙습니다. 그 면역력이 조금은 떨어지신 상태인가 봐요. 늘 건강하시고 오늘은 음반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네네네. 네네.
그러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람바빠님도 출동하셨네요. 요즘에 맨날 그 똑 뽑느라고 뭐 출석만 하고 안 나타나더만. 옥분 누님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셨네요. 오늘 얼추 저 추려가지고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네네. 네.
<laughs> 자, 원래는 저희가 그 왜 보면 처음엔 인사하고 막 근황 뭐 이런 거 하고 뭐 몇 가지 질문 드리고 그러잖아요.
네네네. 네.
요거 지금 좀 몸은 좀 안 좋으셔서 오히려 이거 여쭤볼게요. 건강 챙기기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평소에 뭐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완벽하게 저는 제 몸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요.
네, 좀 저희한테 좀 노하우를 알려주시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500cc의 물을 찬물 한 250, 아니 뜨거운 물 250, 찬물을 섞어서 500을 먹어요.
응. 섞어서.
그다음에 이제 뭐 사과나 과일을 먹고 그것도 한 30분 있다가 먹어야 돼요. 그런 식으로 그 저 루틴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질려해요. 제가 너무 이제 친구들도 오고 그러면은요.
<laughs> 야, 너 그렇게까지 하니? 이러면서.
네네네. 근데 저는 그럴 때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 이렇게 안 했으면 벌써 죽었어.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완벽하게 저는 제 몸에 굉장히 최선을 다해요. 근데 예전에는 친구들이 별 차이가 없었어요.
네.
근데 지금 친구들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났어요.
좀 격차가 벌어지나요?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고관절에 뭐 저 뭐야 여기 저기 뭐 이 무릎에 50견에 다들 환자들이에요.
예. 음. 음.
집에 오면 저만 말짱해요.
음.
그래서 어떤 거든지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자기 몸을 사랑할 수 있는 그거를 저는 해야 된다고 봐요.
음.
그래서 아직 저는 높은 신발 신고도 짱짱하고요.
예.
뭐 산에 수시로 가고 또 요가도 하고 필라테스도 하고 아니 뭐 필라테스하고 PT도 하고 아무튼 굉장히 제 나이 또래에서는 엄청 최선을 다하는 편이에요.
응. 응. 음. 잘 관리를. 그러네.
그다음에 먹는 거
음.
그때 저는 박진영 씨가 참 고마운 게 뭐냐면 나랑 갖고 있는 생각이 너무너무 비슷해요.
네. 박진영 씨도 약간 좀, 네, 네.
네네네. 몸에 나쁜 거를 몸에 넣기보다는 아니 좋은 거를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쁜 걸 안 넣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나쁜 걸 안 넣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뭐 술 마시는 것도 그렇고 그런 거를 거의 1년에 뭐 한두 번이나 있을까 그렇고요.
저는 전혀 안 합니다.
저도 전혀 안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왜 이렇게 잔을 기울일 때 있잖아요.
예.
한 모금 정도.
저도 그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예.
네네.
와인 정도 해가지고. 예.
예, 저는 진짜 완벽하리만치 그래요. 그래서 오늘 사실 뭐 샤워도 못하고 지금 와서 꾸질꾸질하지만 <laughs> 참 괜찮아요.
<laughs>
제가 이렇게 자세도 그렇고 그러니까 건강에 관한 한은 그다음에 저는 이렇게 몸에 어떤 음식 궁합과 또 이렇게 몸에 좋다는 거 이런 거 진짜 웬만한 그 전문가들보다 훨씬 더 저는 좀 해박한 지식이라 그러면 제가 너무 오버하는 거고.
실제 몸에다 스스로 적용해 보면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네네네. 네네네. 저는 좋다고 그러는 거 무조건 저는 하는 스타일이에요.
야, 이걸 알고 우리 작가가 이 질문을 여기다 넣었구나.
아, 그러셨구나.
예. 어쨌거나 뭐 짧은 시간에 이 이야기를 노하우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세를 배우게 되네요.
네네. 네네네.
예. 하여튼 뭐 저도 지금까지 우연찮게 저도 그런 걸 안 하고 있지만 더욱더 열심히.
네네. 그러니까 얼굴이 참 맑잖아요.
아, 그쵸. 네.
네네네. 알아요, 우리는.
다들 까맣고 더럽다 그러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자, 황호연님이 똑 떨어지는 큰 누나 스타일 정말 반가워요 그러셨는데, 자, 반가운 가운데 아까 83학번이신 우리 8787님이 제일 먼저 신청하셔가지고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네. 나의 사랑 그대.
자, 이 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예전 생각나네요.
<laughs>
저는 초등학교 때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콧빨간 갱년기님이, 네.
<laughs>
재밌죠 일단.
네, 네, 네.
<laughs> 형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 지금 송도인데요. 모처럼 일이 일찍 끝나서 햇볕 잘 드는 주차장에서 방송 들으면서 광합성 중입니다.
<laughs>
비타민 D가 풍부하게 생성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옥분 누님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잠깐만요. 내일을 위해 젊음을 불태우라는 노랫말로 끝나는 꿈을 먹는 젊은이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셨고, 막 지금 들어오는 것 같은 좀 읽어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말괄량이 도로시님, 노래 너무 좋아요. 저희 엄마 성씨가 남궁씨세요.
그러세요?
저 그리고 개인적으로 남궁옥분님 두 번 뵌 적이 있습니다.
<gasps> 엄마.
반갑습니다 그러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해요.
<laughs>
인천에 자주 올 일이 자주 있었어 갖고.
아, 그러셨나 보다.
네네네네네.
그리고 0822님은 날씨도 좋은데 아, 이 노래가 눈물이 자꾸 날라오고 그러는데요. 제가 오버한가요? 그러셨는데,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눈물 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 슬픈 노래, 기쁜 노래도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 그러잖아요.
그럼요.
네. 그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 그 받아들이는 몫이죠, 뭐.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어느 한켠에 박혀 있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이런 음악들은 우리의 과거에도 추억의 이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봄 좋아하십니까?
언젠가부터 봄 좋아하면은 이제 늙은 거라 그러거든요.
그 막 그 연두색 좋아하면은.
근데 좋아해요. 아, 그냥 지방 다니면요.
예.
하루하루 초록이 달라져요. 고속도로 이렇게 가다 보면 조금 더 점점 점점 이렇게 짙어지고 이러는 거 보는 게 전 숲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바다보다. 그래서 너무너무 이 찬란한 봄을 옛날엔 싫어했었어요.
네.
근데 요즘엔 굉장히 좋아요. 네.
저도 요즘 그런데.
만물이 소생하는.
예.
네. 이제 늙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 <laughs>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배칠수 씨도. 네.
아, 지금 그래요. 이 나의 사랑 그대 곁으로라는 이 곡목부터가 그런데 그러고 보면 나의 마음을 상대에게 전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상대가 얘기하면 상대의 마음을 이 나에게 전해줘 오는 거고 마음을 상대에게 전할 수 있다.
네.
어떤 제때 적시에 정말 좋은 타이밍에 전할 수 있다라는 것도 어쩌면 큰 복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아요.
이걸 내가 한번 늦기 전에 진짜 이건 정말 표현해야 되겠다. 이런 걸 느끼신 적이 있나요?
당연하죠.
네.
근데 저는 그냥 사랑해라고 말로 해야지 나는 저 사람 사랑했었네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럴 때 항상 어떤 표현을 쓰냐면은 네, 어떤 표현은 종을 만들어 놓고 치지 않으면 쇳덩이에 불과하다.
맞네요. 네. 아, 맞네요.
그러니까 당신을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알 거야.
네.
아이 사랑하는지 아는데 뭐 이거는 저는 마음을 정말 똑바로 전달하지 못하는 삶은 굉장히 저는 후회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굉장히 표현을 잘하는 편이에요.
맞습니다.
네, 고맙고 뭐 사랑한다 뭐 이런 걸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예.
네.
그런 점은 좀 저도 중간 정도는 돼요. 저도 뭐 아주 안 하는 편은 아닌데 지금 하신 말씀에 그러게요.
네네네네 네네 네.
아무리 그 멋진 종이 조각하듯 만들어져 있어도 치지 않으면 그냥 쇳덩이죠.
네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달려가서 두드리고 사람 마음도 두드리고 나 당신을 사랑해 두드려야지.
어.
나중에 이제 중환자실에서 엄마 아버지도 다 돌아가신 다음에 엄마 사랑한다는 얘기도 못하고 막 다 후회하는 거예요.
많이들 그렇게 울죠.
지금 하셔야 돼요. 네. 항상 지금 표현하고 감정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는 행복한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게요.
그래서 내 사랑하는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축복인 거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주제 넘지만.
아, 오늘 일단 좀 두 번째 다시 배웁니다. 건강을 잘 챙겨야 되고 스스로.
<laughs> 맞아요.
그리고 또 정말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네, 맞아요. 맞아요.
표현하라고 우리가 언어를 쓰는 건데.
아, 그럼요, 그럼요.
자, 배우고 있는 가운데 시간이 다 벌써 지나가서 2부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네. 아, 네네네네.
2부 끝곡으로는 모두가 사랑해요를 들을 건데요. 이 곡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작년 12월 발매하신 앨범에 화려하진 않아도 꽃은 필 거야 수록된 곡인데, 요건 이제 딱, 예, 딱 나갈 노래 살짝, 예, 예, 이거 어떤 곡인지 잠깐 얘기해 주시면서 그러면 돼요.
네네. 네네네. 네. 꽃은 필 거야. 다 리메이크 앨범이거든요. 15곡이. 네. 이거는 해바라기가 우리 대중한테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던 명곡이잖아요.
그 곡을 이렇게 부르신 거죠?
원래는 제가 신곡이라고 다녔었어요. 앨범을 내놓고 나서 안 알려졌어요.
아,
결국 제가 몇 달 동안 쫓아다녀갖고 제가 하기로 했는데 그해 가을에 그냥 이게 빵 뜬 거예요.
네.
아쉬움이 있어서 제가 이번에 다시 만든 거예요.
당시에. 남궁옥분 씨 목소리로 불리워지는 모두가 사랑해요는 어떤 느낌인지 들어보시고 3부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가 사랑해요.
네, 아, 이 곡이 80년에 부르신 곡이라고.
네네. 81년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앨범에 수록된 거거든요. 45년 전이에요.
그러니까요.
45년 전 목소리예요.
<laughs> 아, 목소리는 똑같아요.
<laughs> 네, 거의 똑같아요.
목소리는. 예.
네.
근데 지금 얘기하시기를 야, 그 당시 사운드 좀 부끄럽다 야 그러셨는데, 근데 이번에 이 저 화려하진 않아도 꽃은 필 거야 리메이크 음반에 들어있는 버전은 좀 많이 다르대요.
아, 맞아요. 네. 네, 달라요.
뭐 막 저기
막 이렇게 뒤풀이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예, 상상만 하고 지금 있는데 이 앨범을 빨리 받아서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빨리빨리 넣었으면 들려드릴 수 있었겠지만 안 넣었어요.
막 국악으로 시작해갖고 뭐. 네. 네, 네, 네.
저 사람이.
그러니까요. 아, 제가 라이브 할 줄 아는 거죠.
그래서 그랬나요?
네, 네.
미리 좀 넣어놓지 그러셨나요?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아, 여기 저기 SNS 하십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DM 보내셔도 되고요.
네.
요거 진짜 한번 그 구입하셔서 들으시면은 요 궁금함을 푸실 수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오늘 선물로 받게 되시는 분들 참 좋으시겠어요.
네.
프리티님이 받으시는 분께 우리 옥분님 사인해 주시나요? 그런데 그럼요.
그럼요. 다 이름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그럼요, 그럼요. 자, 이렇게 이런 글들이 좀 많았대요. 50년의 세월을 같은 직업 안에서 함께하는 든든한 동료들이 있다는 것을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다. 이 느낌에서 어떻게 느끼시나?
네, 맞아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아, 사실 우리가 동지애가 가수들한테는 많지 않아요. 탤런트들은 공동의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세월이 이제 지나서 다들 이제 선배님들도 그렇고 뭐 몇십 년을 함께 봐오면서 그래도 음악이라는 공통분모를 갖고 우리가 더러는 만나서 밥을 먹고 더러는 뭐 차를 마시고 이런 건 진짜 너무 축복된 삶이구나.
예, 예, 예. 네, 네, 네.
감사하고, 그리고 뭐 아직까지 무대를 지킬 수 있다라는 어떤 자부심으로 이제 후배들이고 선배들이고 수시로 만나요. 그러다 보니까 참 축복된 직업이고 감사한 직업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지금 아마도 그 이번 앨범에 참여해 주신 또 거목들이 많이 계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분들과의 두터운 또 훈훈해 보이는 이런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또 반대로 이거 인간 남궁옥분으로 모두에게 알려진 그 삶을 평생 살아오셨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로 인한 고충이나 이런 것들도 있었을 거예요. 많았겠죠. 한편.
그러니까 제가 아닌 제가 돌아다니는 경우는 막 너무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고 되돌아보면 그래도 다 좋았어요.
음.
젊으면 젊은 대로 좋았고 지금은 지금대로 좋고 또 그런 시행착오를 거쳐서 지금 조금 이렇게 단단해진 것도 감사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 또, 예. 또 하나 또 배우네요. <laughs> 또 하나 배우네. 아, 45년 전 목소리 지금이랑 똑같으신데요? 그러셨는데. 그러니까요.
거의 그대로 키도 거의 그대로 써요.
진짜 거의.
그러니까 감사하죠.
예.
네.
신현목님은 제가 궁금한 거 하나는요.
네.
누가 그리 이쁜 이름을 누가 지어주셨나요?
<laughs> 우리 예전엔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잖아요.
예. 예.
딸 낳았다고 우리 할아버지가 이름을 안 지어주셨어요.
많았죠. 예. 예.
그래갖고 우리 할머니가
예.
저기 출생신고를 하신 거래요.
예.
그래갖고 촌스러워요. 다 사촌 언니가 옥화, 우리 언니가 옥순, 제가 옥분, 셋 다 너무 촌스러워요.
그래서 이제 네. 그러니까
개명도 못하고 그냥 쓰고 있어요.
저희 옥분아 그러면 좀 그런데 남궁옥분 하니까 좋거든요.
남궁옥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감사해요. 그것조차도. 네.
아, 저는 실은 사실 저 이제 본명이 형민이잖아요. 형민인데 평자 돌림에 저희 형들 이제 형자로 제가 이제 7남매 중 막내인데 큰 누나가 50년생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 반세대 위죠.
아, 네, 네.
이제 제일 막내인데 형자로 할 거 다 해가지고 할 게 없어가지고 민을 넣었어요.
네. 네.
백성민을.
아, <laughs> 네.
빛날 형의 백성민인데 저는 이름이 안 지어져요. <laughs> 이게 안 돼. 무슨 뜻인지가. 뭐 그래도 뭐
다 그래요. 우리도 구슬옥의 가루분인데 뭐.
<laughs> 구슬옥인데 갑자기 가루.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런 서러움을 겪었어요.
<laughs> 아 그래도
우리 세대가 가끔.
또 그래도 우리 둘도 잘 살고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1612번 남궁옥분님이 예전에 인천에서 공연하실 때요.
네.
일렬에서 보고 참 그 변치 않는 모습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노래도 너무 잘하셨고요. 말씀도 또 재밌게 하셔서 사진도 찍어주셨고 감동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예. 그 인별로도 잘 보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예, 너무 즐겁게 사시는 모습 행복해 보이셔요.
네.
그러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요즘엔 또 함께 어떤 면에서는 호흡을 하는 그런 또 시대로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제가 휘성에 대해서 글을 올렸더니 한 13만 명이 들어와서 보셨어요. 저는 F 위주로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인별보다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13만 명이 보통 몇천 명이 들어와서 보시거든요.
그러게요.
요즘엔 그 카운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한 13만 몇천 명이 보시더라고요.
아우.
그래서 야, 우리 시대는 갔고 휘성이나 이런 친구들의 시대는 이렇게 화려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laughs> 그렇기도 하겠고 또 한편으로는 또 글쎄요.
네.
이게 빠르고 가벼워 보이지만 또 말의 무거움이나 글의 무거움은 더욱더 무거워져야만 하겠구나 이런 거를 배우게 되기도 하죠.
맞아요. 네.
예.
글의 힘.
음.
말보다는 글에선 정말 정직해야 하고 정말 그 말이라는 언어보다는 정말 조심해서 올려야 되거든요.
예.
더러는 막 말 한마디에 날아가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저는 좋은 얘기만 써요.
어. 어.
아름다운 얘기, 행복한 얘기.
어. 어.
좀 거의 그러는 편이에요.
그러게요. 하여튼 저도 최근에 하여튼 SNS 시작했기 때문에 한번 타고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네. 그래요.
<laughs> 자, 얘기 나누다 보니까 끝났어요.
네. 그래요?
박기영의 시작 신청하셔서 이 곡을 제대로 들으려면 음악의 입을 나올 거예요.
네. 나와도 상관없죠.
뭐 갑자기 인사드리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 박기영은 정말 아주 열심인 친구예요.
네.
그래서 가끔 봐요.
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놀아주는 게 고맙고 그래서 어딜 가나 후배들 하면 우리 매니저가 항상 박기영 노래를 틀어요.
네네. 네. 박기영 씨 좋으시겠는데요.
그래서 네, 네, 정말 네네.
<laughs> 자, 이 곡을 그럼 띄워드리면서 오늘 또 말씀하시기도 힘든 가운데 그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름쯤에 또 해가지고 그때 이거 없는 걸로 하고 다시 나오셔야지 뭐.
네네네네. 네네. 네, 그래야죠.
오늘 하여튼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사인 CD 받을 분들이 이따 저희 4부 시작할 때 말씀드릴게요. 저희 직접 보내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오늘 남궁옥분 씨 여기서 보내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행복했습니다.